안녕하세요. 듣기만 해도 이해가 되는 과학, 청해하는 과학의 청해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요, 이 고등 예비 과정 바로 하이탑 통합과학 2권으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고등학교 공부를 함께 시작하게 된다고 하니까 선생님도 뭔가 설레는 것 같고 굉장히 반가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공부할 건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노력들을 함께 해야 하는 것인지 오늘 간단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오리엔테이션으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친구들 일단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친구들의 졸업을 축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중학교 3년을 정말 잘 보냈죠. 그리고 이제 아마 고등학교에 입학을 앞두고 있을 건데요. 졸업도 너무나 축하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입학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 한 분야에서요, 10년을 있으면 그 분야의 장인이 된대요. 그럼 우리 친구들 혹시 학교에 있는지 얼마나 됐나요? 초등학교 6년을 보냈고요. 그리고 중학교 3년을 보냈습니다. 우리 친구들 벌써 9년을 보냈거든요. 그러면 이제 장인이 될 바로 그 시점에 놓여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장인을 앞두고 있는 우리 친구들 정말 먼저 대견하고 아주 크게 칭찬을 해주고 싶거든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궁금증이 아주 많은가 봐요. 선생님이요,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중에 선생님, 과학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이제 고등학교 가는데 뭔가 달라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도 있었고요. 고등학교 대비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중학교 과학 꼭 복습하고 가야 하나요? 아니면 통합과학은 되게 어렵다고 하던데 정말 어려운가요? 아니면 과학 못했는데 저 고등학교 과학은 잘할 수 있을까요? 선택 과목을 나중에 선택해야 한다고 하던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해요? 수능 과목이 통합과학은 아니라고 하던데 이거 꼭 해야 하는 건가요? 결국 몇 단원까지 나는 대비를 해야 선생님 고등학교에 입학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친구들이 결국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었던 요지는 선생님 저 정말 잘하고 싶은데 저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 질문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 합니다. 통합과학 정말 어려워. 통합과학 정말 오히려 선택 과목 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선생님이 단언코 말하건대 통합과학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이 통합과학이요, 광범위해요. 통합과학이 광범위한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올라가게 되면 선택 과목, 우리 친구들의 좀 세부 분야로 그 과목들을 선택하게 되잖아요. 이 통합과학은요, 우리 친구들이 잘 선택할 수 있도록 그 길잡이 역할을 하는 과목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굉장히 범위들이 넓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것도 공부해야 되고 저것도 공부해야 되고 이것도 공부해야 하니까 어렵다라고 느끼는 거지만 사실상 얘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어려운 것은 아니고요. 그냥 얘가 광범위할 뿐이다 라고 우리 친구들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우리 친구들 중학교 1, 2, 3학년 잘 보냈잖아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이 중학교 교육과정과의 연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기에 이 통합과학을 잘하고자 하는 우리 친구들 핵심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중학교에 배웠던 내용들을 기억해서 이 통합과학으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하게 될 것인가 좀 살펴볼게요. 자, 먼저 우리는 이 하이탑 통합과학 2권을 같이 한번 공부를 할 건데요. 2권은 3단원과 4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단원을 한번 보면 변화와 다양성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연계율이 되게 높습니다라고 얘기했던 걸 진짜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먼저 첫 번째 보니까 화학 변화, 산화환원 반응, 산과 염기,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 이름만 보면 되게 낯선데 실제로 그 안에 공부를 해보면요. 바로 화학 반응의 규칙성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공부했던 거죠. 그리고 식물과 에너지, 광합성, 동물과 에너지의 세포호흡 공부했는데 그것이 부분 부분 필요한 부분이 발치가 돼서 화학 반응이라고 하는 거, 화학 변화라고 하는 것에 이제 모여서 그 반응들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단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생물 다양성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낯설지 않은 것이 우리 중학교 1학년 생물 다양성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거의 다 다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또 생식과 유전 우리 중학교 3학년에서 배웠던 것들이 적재적소에 우리 친구들 이제 각각 나눠서 공부했던 것이 다시 합쳐져서 이 3단원으로 나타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 3단원을 우리는 총 37강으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당연히 이 안에 있는 다양한 문항들 모두 다 한 문항도 빼놓지 않고 모두 다 함께 풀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4단원은 무엇이냐? 4단원은 환경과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바로 첫 번째 생태계와 환경을 보면 생물 다양성 우리 계속 나오게 될 거고 중학교 3학년에 배웠던 기권과 날씨 그 부분에서도 해당되는 부분이 조금 들어갈 겁니다. 또 보면 에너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3학년 때 우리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서 다양한 에너지들을 좀 살펴봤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때 열과 우리 생활이라고 하는 열에너지의 관점도 들어가서 결국에는 생태계와 환경이라고 하는 것에서 다시 공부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도 전기 에너지와 자기, 우리 이거 전기와 자기라고 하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에너지 전환과 보존이라고 하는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총 4단원은 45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우리 2권은 총 82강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게 될 겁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우리의 강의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교재 자체가요, 가장 윗부분에 중요한 한 줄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강의도요, 오늘 강의를 듣고 나면 가장 기억해야 하는 오늘의 한 줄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오늘의 한 줄을 보고 나서 선생님이 아주 자세히 우리 교재에 있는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다 언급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우리 교재에는 어떤 표현이 있냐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뭔가 보충해서 알아야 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다운로드 표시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어려운 용어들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렇게 바람 표현으로 되어 있어서 그 단어들을 표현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것들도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 결국에 이 디테일의 차이는 어디에서 오냐면 이 작은 단어들 또 작은 의미들, 숨어있는 정보들을 찾아내는 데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니 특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그렇게 디테일을 잡는 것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의 마지막은요, 우리 키포인트라고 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정리하는 것으로 교재의 흐름과 강의의 흐름이 함께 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우리 실제로 고등학교 가게 되면 수행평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과정이 살아있는 탐구라고 해서 이 탐구에서는 어떠한 내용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하는가, 보고서는 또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가, 그거에 따른 문항풀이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우리 교재에는 그 차이를 만드는 보충과 심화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부족한 부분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 부분들 굉장히 자세히 보충하는 시간 가질 거고요. 또 우리 친구들 선택 과목에 대한 부담이 우리 친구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화 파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바로 이 심화에서는요, 화학원, 물리원, 아니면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 이런 내용들이 살짝살짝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심화를 공부하다가 이런 내용들은 정말 재밌는데? 라고 하면 그런 방향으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 친구들이 훨씬 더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교재에 또 다양한 문항들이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 확인해서 하이로라고 하는 거랑 실력 높여서 탑으로 모든 문항 한 문항도 빠지지 않고 선생님이랑 모두 다 풀이를 함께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우리 교재에 정말 좋은 것은요, 차이를 만드는 통합 사고력 문제라고 해서 우리 친구들 서술형 대비할 수 있는 시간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제 고등학교 되고 나면 뭔가 학력평가 아니면 모의고사, 아 이건 선생님 문제의 유형이 너무 달라서 어려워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대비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하이탑을 완성시키는 수능형 문제라고 하는 해서 수능형 문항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문항인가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우리의 강의를 선생님 누가 들어야 할까요? 저 들어도 될까요? 이렇게 많이 질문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시작을 잘 준비하고 싶거나 또 통합과학 정말 잘하고 싶은 친구들 있죠. 중학교 과학이 근데 어려웠어요. 근데 통합과학이 그래서 두려운 친구들, 과학을 좋아해서 앞으로 더 더 잘하고 싶은 친구들, 개념 설명부터 문제풀이까지 모두 같이 하고 싶은 친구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즉, 통합과학 공부하고 싶은데 혼자 말고 같이 하고 싶은 친구들 있다면 꼭 선생님과 함께 이 통합과학 즐겁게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많은 친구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럼 선생님, 저는 어떤 걸 준비해야 할까요? 결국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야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지금 마음 먹은 그 마음 있죠? 그 마음이 82강 끝까지 갈 때까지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지금 마음 먹은 거 끝까지 우리 친구들 들고 우리는 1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은요, 강의 준비 잘 해서 우리 친구들 1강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도 오리엔테이션 듣고 또 교재 가지고 우리 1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 이야기 들어줘서 너무나 고맙고요. 지금까지 선생님은요, 듣기만 해도 이해가 되는 과학, 청해하는 과학의 청해쌤이었습니다. 우린 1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